안녕하세요. 서울에서 거주 중인 이십 대 중반의 신체 건장한 남자입니다. 제게는 어느 누구도 해보지 못할 만한 그런 상황이 벌어졌고 이런 고민을 주변에 어떤 사람에게도 말을 못하는 중이라 더 힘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나마 사연을 적으면 제 고민이 덜어질까 싶어 글을 적네요. 일단 간략하게 제 이야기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저희 집에 입양하러 오게 된 제 친누나를 사랑합니다. 감히 해서는 안 되는 생각인 걸 잘 알고 있고 누가 보더라도 손가락질 할 만한 상황인 걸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어느 때보다 진지했었던 마음이었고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마음의 병만 더 깊어지고 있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은 결혼을 하시고 빨리 아기를 가지고 싶어서 엄청 노력을 하셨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노력이라는 노력은 다 해봤지만 결국 애가 생기지 않았었다네요. 그래서 왜 그런지 알기 위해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았더니 엄마가 불임 가능성이 매우 크시다는 진단을 받았다고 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그냥 아이 없이 행복하게 지내면 되지 않냐고 하실 수도 있지만 저희 엄마에게는 아이를 낳는 게 너무나도 중요하셨다고 하네요. 그 이유는 엄마는 어릴 때 부모님 없이 고아원에서 자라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화목한 가정을 이루는 게 평생의 목표이자 꿈이셨던 거죠. 오죽하면 그런 꿈을 조금이라도 빨리 이루기 위해서 청춘을 다 포기하시고 고작 스물두 살이란 어린 나이에 시집을 오셨다고 하네요. 그런데 그런 엄마에게 불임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은 사형 선고나 다름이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도저히 임신을 할 수 없다는 생각에 좌절하고 있었고 그런 엄마에게는 우울증이라는 증세까지 생겨나기 시작했던 거죠. 그렇게 나날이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도 병세가 깊어지셔서 저희 아빠는 오랜 시간 동안 고민을 하다가 결단을 내리게 되셨답니다. 그건 바로 다름 아닌 자식을 입양하는 거였죠. 그래서 엄마를 오랫동안 설득하고 또 설득했다더군요. 굳이 우리의 피가 섞이지 않더라도 입양을 해서 친자식처럼 키우면 충분히 행복하게 지낼 수 있다고 했답니다. 결국 엄마는 오랜 고민 끝에 아빠의 제안을 수락하게 되었고 지금의 저희 누나를 입양하게 되었던 거죠. 입양을 할 때 당시에는 십팔 개월의 어린 아기였는데도 불구하고 이목구비가 뚜렷했고 특히나 눈이 똘망똘망해서 처음 보는 순간 곧바로 이 아이다 싶어서 곧바로 입양하겠다고 했다더라고요. 그렇게 우리 부모님은 친자식은 아니었지만 그토록 꿈에 그리다가 얻게 된 딸을 진심 어린 마음으로 친딸처럼 대하면서 키우셨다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엄마는 입양되어 온 딸도 너무 소중했지만 혹시나 하는 기대를 안고 불임 클리닉을 지속적으로 받아오셨대요. 그러다가 결국 기적적으로 저를 임신하는데 성공하셨고 누나가 여섯 살 되던 해에 제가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와 누나는 남들과 다를 바 없이 평범한 남매들처럼 부모님의 사랑을 받아오면서 자랐고 특히 엄마는 제 누나를 친딸처럼 아끼고 소중하게 생각하셨죠. 사실 그런 모습을 제 눈으로도 직접 봤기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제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 있었던 일인데 그때는 누나가 입양이 되어온 사실을 몰랐을 때였죠. 주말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평소처럼 집에서 놀고 있는데 갑자기 누나가 교통사고를 당했다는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 전화를 받자마자 엄마는 제게 집에서 꼼짝 말고 있으라고 하셨고 옷도 갈아입지 않고 정신없이 뛰쳐나가더라고요. 알고 보니 누나는 경미한 교통사고를 당했던 거라서 멀쩡했었는데 엄마의 손에는 붕대가 칭칭 감겨 있으셨죠. 그때 당시에는 어린 나이라서 상황 파악이 되지 않아서 몰랐는데 훗날 들어보니 엄마는 누나가 너무 걱정되는 마음의 제정신이 아니었답니다. 그래서 빨리 가려고 마음이 앞서다 보니 문을 닫다가 실수로 손이 끼어버렸고 피가 날 정도로 세게 다치셨던 거죠. 그때 그 말을 듣게 되면서 엄마가 누나를 얼마나 친딸처럼 생각하는지 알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별탈 없이 지내던 중 누나가 중학교 삼 학년이 되던 해였습니다. 그때 당시 저도 너무 충격적이었던 때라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네요. 부모님은 저희를 불러 앉혀두시고는 누나가 입양아라는 사실을 밝히셨습니다. 결국에는 알 수밖에 없는 사실이기도 하고 아무런 마음의 준비도 못한 채 알게 하는 것보다 앞으로 더 나이가 들기 전에 이 모든 사실을 알려주기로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지금과 달라질 거는 단 일 퍼센트도 없다면서 저와 누나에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진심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단 한 번도 친딸이라고 생각하지 않은 적이 없다고 하셨죠. 하지만 당시 누나는 아직 어리다면 어린 나이에 절대로 생각조차도 못해보던 큰 충격을 받게 되었고 그로 인해 몇 개월 동안 엄청나게 방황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누나가 입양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왠지 모르게 조금은 어색해져서 한동안 서먹하게 지냈던 기억이 나네요. 아무튼 그런 누나의 모습에도 부모님은 늘 한결같았습니다. 지극정성으로 진심을 담아 누나를 설득했고 매일같이 계속 사랑한다는 모습을 보여주셨죠. 결국 누나도 현실을 받아들이게 되었고 부모님의 바램대로 몇 달 가지 않아서 다시 예전처럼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엉뚱하게도 그로 인한 문제는 누나가 아니라 제게 있었습니다. 저는 중학교 때 사춘기를 좀 심하게 겪게 되면서 정말 지금 생각해도 제 자신이 부끄러울 정도로 심각했었죠. 그때 당시 대학생이 된 누나와 하루가 멀다 하고 진짜 엄청나게 많이 싸웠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해서는 안 될 실수를 하고 말았던 거죠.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정말 도대체 왜 그런 한심한 짓을 했던 건지 제 자신이 원망스럽네요. 그때 당시에 무슨 짓을 했었냐면 저는 바보같이 대학생인 누나와 다투게 될 때마다 말싸움에서 항상 지고는 했었습니다. 누나는 나이도 저보다 여섯 살이나 많을 뿐더러 머리가 좋았기 때문에 논리적으로 이길 수가 없었죠. 그래서 기분이 나쁜 나머지 매번 말끝마다 입양아 주제에 이런 소리를 누나한테 했고 굴러온 돌이면 조용히 짱 박혀서 지내라고 못된 말을 내뱉었습니다. 그때는 누나도 덩달아 화내고 같이 욕을 해서 별로 상처받는 줄을 몰랐었죠. 그런데 몇 년이 지나고 나서 우연치 않게 누나가 매일같이 쓰던 다이어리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다이어리에는 사랑하는 내 동생은 나를 가족으로 생각하고 있지 않는 것 같다라는 그런 비슷한 내용들과 스스로에게 괜찮다, 힘내자라는 이런 글들을 엄청 많이 써놨더라고요. 그 글을 읽자마자 누나에게 너무 미안해졌고 저도 어느 정도 제정신으로 돌아왔기에 눈물이 났습니다. 제가 입장 바꿔서 누나처럼 입양을 왔는데 동생에게 저런 소리를 들으면 어떨까 생각해보니 너무 서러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도 없는 방에서 가슴이 미어터져서 펑펑 울고 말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누나와의 마찰은 단 한 번도 없게 되었죠. 사실 누나와 그렇게 자주 다투던 이유도 아마 저도 모르게 시기 질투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누나는 원하는 바가 있었기에 재수를 하더니 결국 서울 명문대학교에 입학을 할 정도로 엄청 똑똑했었죠. 타고난 머리도 있었겠지만 매일 새벽까지 공부하는 모습을 봐왔던지라 정말 노력이 어마어마했던 걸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학비도 부모님께 부담을 드리고 싶지 않다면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전액 장학금도 받으면서 대학교를 다녔고 밥값이며 차비며 그런 사소한 용돈들도 과외를 해서 번 돈으로 충당하고는 했습니다. 심지어 그렇게 번 돈의 절반은 부모님께 용돈으로 챙겨드렸고 그 반 중에 삼분의 일은 항상 제게 친구들과 맛있는 거 먹으라면서 용돈으로 주고는 했습니다. 그만큼 저희 누나는 심성이 너무 고운 착한 여자였었고 다른 사람들에 비해 엄청 일찍 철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부모님과 제게는 누나의 존재는 정말 친가족 그 이상의 존재였었죠. 그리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누나가 제 동경의 대상이었고 정말 그래서는 안 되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가슴이 떨리는 여자로 보이게 되었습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뭔가 누나가 되게 예뻐 보이고 사랑스러워 보이더라고요. 그런 마음이 들기 시작한 건 제가 스무 살이 되어서 대학교에 들어간 지 몇 개월이 지난 날이었습니다. 누나는 오랜만에 동생이랑 밥 먹고 싶다면서 저희 학교로 찾아온다고 했죠. 그렇게 친구들과 같이 있는데 누나가 도착을 했고 주변에 있던 친구들의 반응이 가관이더군요. 사실 누나가 학창시절부터 인기가 굉장히 많은 건 잘 알고 있었습니다. 흔히 말하는 얼짱으로 불리면서 학교를 다녔었고 방에는 남자들에게 받은 선물들로 온통 가득했던 것도 많이 봐왔었죠. 심지어 키는 백칠십 정도 되었기 때문에 몸매가 마치 모델처럼 훌륭했었기에 외적으로 완벽에 가까웠고 서울 명문대에 들어가서 전액 장학금을 받을 정도로 머리도 비상했었기 때문에 인기가 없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제 친구들이 그렇게 반응을 하니까 뭔가 기분이 더럽다고 할까요? 매번 짓궂은 농담을 하고 할 말 안 할 말 안 가리던 놈들이 그날 이후로 지긋지긋할 정도로 누나를 소개 좀 시켜달라고 하는데 너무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그날부터 누나가 다른 남자와 있는 걸 상상만 해도 뭔가 밥을 먹다가 체한 것처럼 기분이 답답해졌고 기분이 엄청나게 나빠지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는 평상시에도 많은 부분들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누나가 생긴 건 천상 여자같이 생겼는데 하는 행동은 또 털털한 성격이었죠. 그래서 더운 게 싫다면서 집에서는 짧은 바지와 민소매만 입고 다녔습니다. 솔직히 그런 모습을 봐도 원래는 아무런 감정도 들지 않았고 관심조차 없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그런 모습들이 민망해 보이기 시작했고 가슴이 쿵쾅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때도 제 마음을 온전히 알지 못했었기 때문에 평생을 늘 매일같이 봐오던 그런 모습이었는데 갑자기 내가 왜 이러나 싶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진심으로 큰 병이 걸린 게 아닐까 싶어서 건강검진을 받아야 되나 진지하게 생각도 할 정도였죠. 하지만 그건 병이 걸린 게 아니라 제가 누나를 좋아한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이 마음을 인정할 수도 없었고 억지로라도 아니라고 믿고 싶었죠. 저 혼자 스스로를 자책하면서 정신이 나간 거 아니냐면서 죄책감에 시달렸고 제발 정신 차리자 이런 식으로 하루 종일 셀 수도 없이 마인드 컨트롤을 시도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바라는 마음은 보기 좋게 아무 소용이 없더군요. 날이 가면 갈수록 걷잡을 수 없이 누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커져갔던 거죠. 그러던 중 어느 날 갑자기 누나는 가족들과 식사를 하는 자리에서 충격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대학 교수님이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주셨는데 미국에 있는 명문학교의 교환 학생으로 추천을 해줄 테니 갔다 오는 게 어떻겠냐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부모님은 당연히 앞으로 살면서 해볼 수 없는 좋은 경험이고 도움이 되는 걸 텐데 그게 좋겠다고 맞장구를 치셨죠. 저는 너무 보내기 싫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시작했습니다. 미국에는 위험한 사건 사고가 많아서 사람들이 위험하다는 말부터 시작해서 자칫 잘못하면 유학 갔다가 안 좋은 길로 빠지는 경우도 많이 들었다고 하면서 절대 보내면 안 된다고 하면서 반대를 해봤습니다. 하지만 그런 만류에도 불구하고 아니나 다를까 제 발언은 씨알도 먹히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결국 누나는 미국 명문대학교로 교환 학생으로 유학을 떠나게 되었죠. 솔직히 그때 마음은 그랬습니다. 누나와 떨어지면 내가 갖고 있는 잘못된 생각도 사라지겠지라고 생각했고 기대도 했습니다. 하지만 하늘이 장난이라도 치는 건지 일 년 가까이 누나를 못 보고 지내다 보니 제 마음은 예전보다 훨씬 더 커져버렸던 거죠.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같이 누나가 보고 싶어서 시도 때도 없이 생각을 했고 제 곁에서 없어서는 안 된다는 확신이 들었기에 마음이 더 애틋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만약 제가 가족으로 평생 곁에 있으면 되는 게 아닌가도 생각을 해봤지만 그러다가 결국 누나는 결혼을 하게 될 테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독립을 해서 곁에 있을 수가 없을 테니 그런 상황은 생각조차 하기가 싫더라고요. 그리고 당연히 다른 남자와 같이 있다는 건 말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싫었습니다. 그때부터는 솔직히 이런 생각까지 들더군요. 까놓고 말해서 어차피 누나는 부모님의 친자식도 아닌데다가 나와 피 한 방울도 안 섞였으니 호적에서만 정리하면 되는 거고, 그런 다음에 저와 혼인신고하면 법적으로도 아무 문제 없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그렇게 되면 주위에서 저희를 바라보는 눈이 조금 문제가 있긴 하더라도 어차피 한 번밖에 못 사는 인생인데 고작 주위 사람들 시선 때문에 제 인생이 좌지우지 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저는 그런 모든 생각들을 마치고 나서 굳게 결심을 했습니다. 누나가 유학이 끝나고 한국으로 다시 돌아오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진심을 털어놓으려고 마음을 먹었던 거죠. 솔직히 이런 마음을 먹기까지 누나가 온전히 저를 친동생으로만 생각하는 것 같았으면 저도 이런 생각을 하지 못했을 겁니다. 누나는 맨날 지나가는 말로 우리 잘생긴 동생 아까워서 누구한테 주냐. 그냥 누나랑 평생 살면 안 돼? 이런 말들을 입버릇처럼 자주 말했었고, 아무리 남매라지만 둘 다 성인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볼에 뽀뽀를 하는 건 기본이었고 시도 때도 없이 뒤에서 백허그를 하고는 했었습니다. 그리고 누나도 제게 다른 마음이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죠. 그날은 누나가 알바 급여가 들어왔다고 연락이 오면서 맛있는 거 사준다고 대학로에서 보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누나랑 데이트를 한다는 생각에 마냥 기분이 좋아서 신이 났고 눈썹이 휘날리게 달려나갔습니다. 그렇게 저녁을 같이 먹다가 둘이서 처음으로 같이 술을 마시게 되었는데 생각보다 누나는 주량이 엄청 약한 것 같더라고요. 얼마 마시지도 않았는데 금방 혀가 꼬인 말투로 이야기를 하더군요. 예전에 제가 입양하라고 아무렇지 않게 말한 게 너무 슬펐었다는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만약 우리가 남매로 만나지 않았더라면 지금쯤 각자가 어떻게 살고 있었을까라고 하더니 혹시 연인으로 만났을 수도 있었으려나 이러더군요. 그 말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기분이었고 술이 다 깨버렸죠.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냐고 물어보니까 그냥 내 동생이 너무 사랑스러워서 장난친 거라고 하더군요. 그때는 저도 술에 조금 취했던 상황이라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는데 지나고 생각해보니 아무런 생각도 없이 할 말은 결코 아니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말들로 인해서 솔직히 저는 어느 정도는 확신을 가지고 고백을 결심했습니다. 누나도 어느 정도 나에게 마음은 있는 것 같다고 생각하면서 말이죠. 그렇게 결심을 하고 나서부터는 미국에 있는 누나와 일주일에 세 번씩은 통화를 했습니다. 기왕이면 남자친구처럼 느껴지게끔 은근슬쩍 그런 분위기를 풍기려고 했고 나중에는 뭔가 누나와 남동생 간의 대화를 한다기보다는 연인과 대화를 하는 느낌이 들더군요. 누나 없으니까 너무 보고 싶고 그리워서 시간이 안 간다고 했고, 그런 제 말을 듣고서 눈치를 챈 건지 아닌 건지는 몰라도 누나도 지금이라도 당장 저를 보고 싶다고 하면서 요즘에는 맨날 자기 전에 항상 제 사진을 보다가 잠든다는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더딘 시간은 결국 지나갔고 그토록 기다리던 누나가 유학을 마치고 한국으로 귀국하는 날짜가 다가왔죠. 누나는 평일 낮 시간에 귀국을 한다고 했고 맞벌이를 하시는 저희 부모님은 같이 갈 수가 없겠다면서 저에게 누나 마중을 나갔다 오라고 하더라고요. 오히려 혼자 가는 게 좋았기에 하늘도 이렇게 도와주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뭔가 오랜만에 다시 만나는데 듬직한 남자로 보이고 싶은 마음이 들더군요. 그래서 엄마의 차를 빌려 타고서 혼자서 누나를 데리러 인천공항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면허를 딴 지 얼마 안 된 초보 운전자라서 엄청나게 긴장이 되더라고요. 결국에는 우여곡절 끝에 무사히 누나의 귀국 시간에 맞춰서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때마침 누나가 저 멀리서 나오면서 손을 흔드는데 심장이 터져버릴 것 같았죠. 유학을 가기 전보다도 훨씬 더 예뻐 보였고 왠지 모를 성숙미가 생긴 것 같더라고요. 심지어 미국 가면 기름진 음식들로 인해서 살이 찌는 경우도 많다고 들었는데 누나는 스스로 관리를 잘했는지 몸매도 그대로 날씬했고 운동을 한 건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오히려 더 좋아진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누나는 점점 가까워지자 달려와서 저를 끌어안더니 그동안 너무 보고 싶었다면서 그 사람 많은 곳에서 갑자기 제 볼에 뽀뽀를 하더군요. 순간적으로 가슴이 두근거려서 터져버릴 것 같았지만 무덤덤한 척 잘 지냈냐고 인사를 했죠. 그렇게 반가운 인사를 마치고 엄마의 차를 타고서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너무 긴장해서 그랬던 건지 운전 미숙으로 실수를 해버려서 사고가 날 뻔했습니다. 그러자 누나는 처음에는 다 그런 거라면서 자신이 운전한다고 하는데 기분이 너무 좋지 않았고 창피했습니다. 오랜만에 만나서 듬직한 남자다운 모습을 보이려고 했는데 이게 무슨 망신인 건가 싶었죠. 그래서 자존심 내세우면서 계속 운전을 할까도 생각했지만 사고가 날 뻔한 게 너무 무서운 나머지 어쩔 수 없이 누나에게 핸들을 넘기게 되었습니다. 누나는 미국에서 차를 많이 몰고 다녔던 건지 운전 실력이 예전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완전 일취월장했더군요. 그래서 아무런 생각 없이 물어봤습니다. 미국에서 공부하느라 바빴을 텐데 운전 실력이 왜 이렇게 늘었냐고 했죠. 그러자 누나는 주말이나 이럴 때 남자친구랑 놀러 다니면서 많이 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망치로 얻어맞는 기분이었고 순식간에 기분이 엄청 나빠졌습니다. 그동안 남자친구가 있는 걸 왜 안 말했냐고 물어봤더니 굳이 그런 말을 왜 해야 하냐고 되물어 보더라고요. 그때 제 감정은 누나를 찰떡같이 믿고 있었는데 제대로 뒤통수를 맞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아무렇지 않은 척 계속 물어봤죠.
남자친구가 생겼는데 앞으로 어떻게 하려고 귀국을 한 거냐고 했더니 미국 남자애랑 몇 개월 사귄 건 맞는데 세 달 전쯤에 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그때 들었던 기분은 여자친구가 저 몰래 바람을 핀 걸 알게 된 기분이랄까. 아무튼 엄청 기분이 오묘해지는데 질투도 나고 화도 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한 뒤로 급격하게 상황이 어색해졌고 대화를 거의 하지 않은 채로 집까지 왔습니다. 누나는 아무 말 없이 무표정으로 있는 제게 갑자기 기분이 안 좋아 보이는 것 같다면서 왜 그러냐고 물어봤지만 그 이유를 어떻게 말할 수가 있나요? 그냥 컨디션이 안 좋다고 대충 얼버무리면서 말하고는 저는 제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문 닫고 침대에 누워서 생각에 잠겨 있는데 갑자기 방 문이 열리더니 누나가 또 짧은 바지에 민소매 차림의 편한 복장으로 제 옆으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뭔가 저를 우습게 생각한다는 기분에 짜증이 났고 나도 다 큰 남자인 거 모르냐고 그렇게 입고 다니지 좀 말라면서 화를 냈습니다. 누나는 갑작스럽게 달라진 제 모습을 보고 놀라더니 진지하게 물어보았죠. 너 갑자기 왜 그러냐며 무슨 문제라도 생긴 거냐고 묻는데 제 침대에 걸터 앉아서 걱정하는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무것도 아니라면서 그냥 돌아 누워버렸는데 누나는 억지로 저를 돌려 눕히더니 걱정되어서 그런다면서 무슨 일인 건지 말해달라고 하더라고요. 도대체 왜 갑자기 화를 내냐면서 일 년 가까이 못 보다가 오랜만에 봤는데 네가 이렇게 이유도 설명 안 해주고 화만 내면 조금 서운해지려 한다고 말하더군요. 그 말에 뒤돌아서 얼굴을 쳐다봤더니 약간 눈물이 맺혀있고 금방이라도 울 것 같은 표정을 짓고 있더라고요. 누나의 그런 표정을 보고 나서부터 뭔가 모르게 마음이 싱숭생숭해졌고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게 누나의 손을 지그시 잡고 내가 누나 좋아하는 것 같다고 말을 해버렸죠. 누나는 갑작스러운 제 고백에 저를 뚫어져라 쳐다보더니 너 이게 무슨 의미냐고 물어보더군요. 그때부터 저는 난리가 났구나 생각했습니다. 갑자기 머리가 핑핑 돌면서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건지도 모를 정도로 정신없이 제 속마음을 내뱉었습니다. 저는 얼떨결에 고백을 하면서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겠는 그 상황에서도 저의 모든 신경은 누나의 표정 변화를 감지하는 데 쏠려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놀란 표정에서 조금은 화난 표정이 되었다가 제가 진심을 담아 설명을 하니까 누나 표정이 애매하게 변해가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정리되지 않은 제 속마음을 누나에게 다 말하고 나서 둘 다 아무 말 없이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가만히 있다가 누나는 그 정적을 깨면서 말을 하기 시작했죠. 누나도 솔직하게 말한다면서 제가 아주 가끔 남자로 보이기도 했는데 일단 우리 사이는 남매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했었답니다. 그리고 정말 만약에 우리가 남들 몰래 연인 사이가 된다고 하더라도 영원한 비밀은 없기에 언젠가는 이 모든 사실이 다 밝혀질 거라고 말하더군요. 그러면 그렇게 됐을 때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과 손가락질은 어떻게 할 것이며 특히 부모님께서 충격을 받아서 쓰러지실까봐 걱정도 되고 우리한테 실망할 것을 생각해보면 도저히 그런 사이는 감당할 수가 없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말했죠. 어차피 누나랑 나랑 같은 핏줄도 아닌데 법적으로 따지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뭐가 문제냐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누나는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을지 몰라도 사회적으로나 도덕적으로 볼 때는 분명히 문제가 있는 거라며 절대 부모님과 다른 사람들은 좋게 봐줄 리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대답이 너무 답답했습니다. 물론 저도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었지만 제 생각은 달라졌기 때문이죠. 그래서 도대체 왜 남들 시선을 이렇게까지 생각하냐고 한 번뿐인 인생인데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고 했습니다. 그러자 누나는 제가 사회생활을 안 해봐서 그런데 남들 시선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엄청난 영향을 끼친다면서 안 된다고 말하면서 선을 긋더라고요. 솔직히 너무 이해가 가지 않아서 오랜 시간 동안 설득을 해봤습니다. 하지만 누나는 너무나도 단호했고 아닌 건 아닌 거라며 강하게 나와서 저는 마음을 접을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저는 알겠다고 대답을 했고 앞으로 마음에 부담 주지 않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두 번 다시는 이럴 일 없을 테니 걱정 말라고 말해버리고는 집 밖으로 나와버렸죠. 그렇게 며칠 동안 저희는 서먹한 사이가 되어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저녁 늦은 시간에 누나는 저보고 술이나 마시자고 하면서 밖에서 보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약속이 있어서 오늘은 어렵겠다고 거짓말을 했죠. 그러자 누나는 약속 끝나고 오라며 이렇게 자꾸 불편하게 지내면 누나는 앞으로 같이 지낼 수가 없을 것 같다고 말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상황까지는 바라지 않았기에 누나가 말해준 약속 장소로 나가게 됐고 서로 최대한 침묵을 지켜가면서 각자의 술잔을 빠르게 비워갔습니다. 빈속에 빠르게 먹다 보니 점점 취기가 올라왔고 서로가 취중진담을 하게 되었던 거죠. 누나는 제가 며칠 전에 했던 말들이 얼마나 진심이었던 건지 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스무 살 때부터 이런 감정이 들기 시작했고 몇 년이 지났는데도 솔직히 내 마음이 달라진 건 하나도 없고 누나가 했던 말들 이미 다 생각해본 거라고 했습니다. 누나는 제 대답을 듣고 나서 아무 말도 없이 계속 술을 마시다가 정말 앞으로 벌어지는 모든 상황들을 다 감당할 자신이 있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내 인생 모든 걸 다 걸 생각으로 진심으로 고백한 거라고 말을 했고 부모님께서 우리를 버리시더라도 후회하지 않을 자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누나도 그날 이후로 제대로 잠도 못 자고 밥도 안 들어가고 계속해서 제 생각만 났다고 합니다. 그동안 눌러오면서 참아왔던 감정이 터져버린 건지 자신의 감정이 주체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그날 저희는 서로의 진심을 확인하게 되었고 큰 두려움을 안은 채로 연인이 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지금은 저희가 연인이 된 지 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알콩달콩 사랑을 시작하게 되었고 그 누구보다도 행복하게 만나왔었죠. 심지어 저희는 단 한 번도 다툼 없이 오롯이 사랑만을 주고받으면서 지금까지도 부모님은 모르게 만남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이렇게 몰래 만나는 걸 언제까지 해야 하는 건지 싶더군요. 그로 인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서로 간의 걱정들이 늘어났고 부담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부모님은 저희의 이런 상황을 전혀 모르시기 때문에 대기업에 취직한 누나에게 맞선 자리를 계속해서 주선해주고 계시는 상황이었고 결국 누나는 부모님의 계속되는 성화에 못 이겨 소개를 받고 있었습니다. 저와 합의하에 나갔음에도 매번 제게 미안하다면서 다른 남자들과 맞선을 보고 오는데 그럴 때마다 속이 뒤집어질 것 같고 당장 모든 비밀을 말해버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이 사실을 밝혀버리면 너무나도 큰 충격이 되실 걸 알기에 대책 없이 함부로 말씀을 드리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죠. 심지어 저는 아직도 군대를 다녀오지도 못한 상태이다 보니 그렇게 말하는 것도 현실적으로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결국 제가 이렇게 고민을 적게 된 가장 큰 문제는 앞서 말했듯이 저와 누나는 삼 년간 단 한 번도 싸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갑자기 다툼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다툼의 시작은 며칠 전이었습니다. 평소와 다름없이 즐겁게 데이트를 하고 식사를 하고 있다가 누나가 화장실을 갔죠. 그때 때마침 카톡이 오게 되었고 별 생각 없이 메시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내용을 천천히 봤더니 그 사람은 얼마 전에 맞선을 봤던 남자였고 제게 말하지 않고 저 모르게 또다시 둘이서 데이트를 했더라고요. 화장실에 다녀온 누나에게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냐고 따지듯이 물어봤고 누나는 그 남자가 회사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잠깐 얼굴만 본 거라고 하더군요. 그리고 지금은 누나가 회사 근처에서 자취생활을 시작해서 혼자 나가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남자랑 만난 날짜에 연락이 안 됐던 날 아니냐고 따져 물었고 어떻게 때마침 그날 저녁에 연락이 안 된 거냐고 이 남자를 만나고 있어서 그랬던 거 아니냐고 솔직히 말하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피곤해서 그냥 일찍 잠들었을 뿐이지 무슨 소설을 쓰는 거냐면서 다른 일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남자도 남자들만의 직감이 있다라고 할까요? 저희가 이렇게 애매하게 만나는 시간만 길어지다 보니 누나도 이런 상황이 지쳐가서 다른 남자를 찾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이상은 시간을 끌다 보면 제가 사랑하는 누나를 영원히 잃을 것 같아서 어떻게든 방법을 찾고 싶었죠. 그런데 그때 때마침 이곳에서 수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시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래서 정말 큰 용기를 내서 수많은 분들이 보시는 이곳에 제 사연을 적어 보내게 된 거죠. 제가 아직 넘어야 할 산이 많다는 건 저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부모님께는 너무나도 충격적인 지금의 이 모든 비밀에 대해서 사실대로 말씀드려야 할 것이며, 내년이면 군대를 가야 한다는 문제와 앞으로 취직을 해서 가정을 꾸려야 한다는 부담까지요. 정말 지금 제 자신이 너무 비참하고 한심스러울 따름입니다. 진작 해결했었으면 됐을 문제들이 지금 제 발목을 잡고 있는 상황이네요. 저는 절대로 누나를 잃고 싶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모든 난관을 극복하고 저희가 평생 행복하게 결혼까지 할 수가 있을까요? 제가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가감없이 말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